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위메이드 위믹스의 모든 것을 알려드리는 코인 구조대입니다. 2022년 7월 29일 오늘의 믹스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굉장히 감사드리겠고요. 현재 코인 시장이 굉장히 견조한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은 24,000불에 거래되고 있고 이더리움은 1,700불에 거래되고 있는 상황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번 한 주에 굉장히 많은 이벤트가 있었지만 그 이벤트가 생각보다 코인 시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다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첫 번째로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FOMC 정례회의에서 0.75% 금리 인상을 단행함과 동시에 앞으로 금리 인상 속도를 늦출 수 있다, 이런 발언을 했기 때문에 그것이 코인 시장의 상승을 만들어냈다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로 미국의 GDP 성장률이 마이너스가 나왔습니다. 하지만 시장에선 마이너스 0.9%보다 더 안 좋아질 수 있을 것이다 생각을 했는데 그것보다는 잘 나와서 시장이 또 괜찮게 받아들이지 않았나 생각이 들고요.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GDP에 대해서도 아주 중요한 코멘트를 했죠. 미국의 GDP는 속보치, 잠정치, 확정치로 세 번에 걸쳐 발표되거든요. 그리고 이번에 0.9%가 나온 것은 속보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은 속보치를 두고 적당히 걸러서 받아들여야 된다 말을 했죠. 그러니 다음에 나오게 될 잠정치나 확정치의 GDP는 생각보다 괜찮을 것이라는 그 가능성에 대해서 발언을 했기 때문에 시장이 이 GDP에 대해서도 그렇게 민감하게 받아들이지 않은 것 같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이번 주에 주요 빅테크들의 실적 발표가 있었는데 알파벳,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아마존 등이 생각보다 실적이 괜찮거나 기대 이상의 실적을 냈기 때문에 미 증시가 환호했고 그에 따라 미 증시와 상관계수가 굉장히 높은 코인 시장 또한 크게 상승을 한 것이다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위믹스 홀더분들이 궁금하신 게 있으시겠죠? 대부분의 코인들이 상승하고 있는데 왜 위믹스만 지지부진하냐, 그런 말씀을 할 수밖에 없다 생각을 합니다. 일단은 위믹스가 글로벌 코인과 함께 움직이지 못하는 이유는 거래의 대부분이 한국에서 일어나기 때문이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글로벌 인지도를 개선하기 위해서 가장 필요한 것은 뭘까요? 위믹스 플랫폼의 가능성을 점점 더 보여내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날엔 다소 그 가능성을 제대로 보여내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니 글로벌 인지도가 상승하지 못하는 것이고 그에 따라 전체 코인과 함께 위믹스가 움직이지 못하는 그런 현상이 나타나는 것이다 생각하고 있고요. 이를 개선하기 위해서 위메이드가 준비하고 있는 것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런 것들의 성과가 실제로 드러나게 되었을 때 글로벌 인지도뿐만 아니라 위믹스의 가격 또한 저는 상당히 개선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고, 그 시기 자체가 어찌됐건 간에 이번 하반기가 타겟팅이거든요. 지금 우리가 7월 말까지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니 이 이후의 성과는 반드시 지켜볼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다 말씀드리고 싶고, 코인 시장이 전반적으로 강세에 들어서게 되면 위믹스가 같은 호재를 내더라도 가격 상승하기에는 좀 더 좋은 환경이 조성되는 거거든요. 그러니 반드시 성과를 지켜봐야 된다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그리고 오늘 가상자산 회계 지침에 관련된 기사 하나가 올라왔습니다. 금융감독원이 가상자산 회계 지침을 마련하기 위한 작업에 착수했다 언급을 하고 있고요. 금감원은 가상자산 발행사, 가상자산 보유회사, 가상자산 거래소별로 각각 가이드라인을 분리해서 제시할 전망이다 합니다. 자, 그리고 금감원은 위메이드의 위믹스 논란으로 촉발된 발행사와 관련한 회계 기준을 정립할 것으로 예상된다 언급을 하고 있고요. 위메이드는 실제로 지난 4분기 실적에 위믹스를 유동한 것을 매출로 잡았다가 이것을 다시 선수수익으로 처리하지 않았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가상자산 시장이 발전하는 것에 비해서 회계적인 제도는 무척이나 미흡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가이드라인을 마련하기 위해서 금감원이 직접 나설 것이다 언급을 하고 있고요. 이를 통해서 가상자산이 제도권에 한 발자국 더 가까이 다가가겠구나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위메이드 입장에서 매출로 잡고 싶지만 잡을 수 없는 게임 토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런 부분이 정립되게 되면은 위메이드의 매출 또한 충분히 개선될 수 있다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오늘 애플이 메타버스 발전을 막고 있다 이런 기사가 나왔습니다. 이 내용을 여러분들께 대략 설명드리자면 메타버스와 모든 혁명이라는 책을 쓴 매슈 볼이란 분이 이런 주장을 했다라는 거죠. 이분의 말을 토대로 여러분들께 설명드리자면 애플은 가상자산에 굉장히 보수적인 태도를 보인다 지적했습니다. 오늘날의 crypto 게임은 iOS에서는 사용이 불가능하거나 초보적인 수준에 지나지 않는다 언급을 하고 있죠. 그리고 실제로 애플이 블록체인 게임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바라보는 기조는 존재하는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지난 4월에 미르포 글로벌에서 엑스드레이코 기능을 빼라고 애플 측에서 말을 했죠. 그리고 실제로 미르포 글로벌에서 엑스드레이코 기능이 삭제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존에 애플을 통해서 미르포 글로벌을 하는 분들은 엑스드레이코 기능을 사용하기 위해서 PC로 접속을 하는 번거로움이 있었단 말입니다. 그러니 저는 이분의 주장대로 정말로 애플이 crypto에 보수적인 태도를 보이고 있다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위믹스는 레이어 2 플랫폼입니다. 앱스토어와 구글 플레이는 게임을 배포하는 레이어 1의 역할을 하고요. 위믹스는 블록체인 기능을 배포하는 플랫폼이라 보시면 되겠죠. 오늘날의 시점에선 배포를 하기 위해선 앱스토어가 반드시 필요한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위믹스가 플랫폼으로서의 강점을 갖게 되면 다른 레이어 1 플랫폼과의 협업도 충분히 가능하다 생각하거든요. 실제로 지난 5월 27일에 SK스퀘어가 위믹스의 거버넌스 파트너로 합류를 했는데 SK스퀘어의 자회사 중에 원스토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원스토어는 국내에서 꽤나 큰 규모의 배포 플랫폼이죠. 그렇기 때문에 차후에 위믹스 플랫폼이 원스토어를 통해서 일해 나가는 것도 우리가 좀 예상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지금 시점에서는 앱스토어와 구글 플레이의 의존도가 당연히 높을 수밖에 없겠지만 위믹스 플랫폼이 굉장히 많은 게임을 출시하게 되면은 애플이나 구글 또한 블록체인 게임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볼 수밖에 없다, 이런 생각을 개인적으로 하고 있고요. 그렇게 하지 않으면은 위믹스는 원스토어라는 대안이 있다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클레바의 흐름이 굉장히 양호한 것으로 보이죠. 3일 전보다 100% 오른 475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클레바가 좀 괜찮게 오르고 있는가, 여러분들께 그 이유를 말씀드리자면, 장현국 대표가 지난 2분기 실적 발표와 함께 클레바에 대해 긍정적인 멘트를 했기 때문이다 보시면 되죠. 우리가 위믹스 자체 mainnet을 통해서 클레바를 이더리움에 전개할 수 있는 기술적 기반이 마련됐다 언급을 했습니다. 즉 클레바가 더 이상 클레이튼에 갇혀있는 DeFi가 아니라 이더리움을 기반으로 더 크게 확장할 수 있는 그 가능성에 대해서 언급을 했단 말이죠. 그리고 실제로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이더리움을 활용하는 DApp의 개수가 가장 많습니다. 즉 클레바라는 DeFi가 더욱더 크게 성장하기 위해서는 클레이튼에 갇혀있는 것이 아니라 어떤 식으로든 이더리움 베이스로 나아갈 수밖에 없다 보시면 되겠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장현국 대표가 가능성을 언급했기 때문에 이것이 첫째로 클레바의 가격 상승을 만들어냈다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로 클레바 팀은 클레바의 가치 부양을 위해서 지속적으로 클레바를 매입하고 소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1차부터 3차까지의 클레바 소각을 진행했고요. 소각된 클레바의 양은 전체 유통량의 약 3.59% 정도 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클레바 팀이 최근에 4차 소각을 진행한다 언급을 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유통되는 클레바의 양이 또다시 줄어들 수 있겠다 보시면 되겠고, 그것이 오늘날의 가격 상승에 도움이 되지 않았는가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클레바 팀은 비트렉스에 클레바를 상장시킨 이후에 이러한 멘트를 날렸습니다. 비트렉스 글로벌은 첫 번째로 협의가 완료된 거래소입니다. 이번 상장은 클레바를 고도화시키고 성장시켜 나가는 중간 과정의 한 단계일 뿐이지 목적지가 아닙니다. 그러니 클레바의 로드맵대로 더 많은 거래소, 더 많은 DEX와의 협업 이런 것들을 이뤄낼 것이다 언급을 했단 말이죠. 그리고 클레바 팀이 홀더들과 지속적으로 소통을 해 나가고 있기 때문에 이것도 오늘날에 홀더들이 클레바를 믿고 기다리는데 큰 도움이 되었다. 그리고 당연히 가격에도 도움이 되었다 말씀드릴 수 있겠죠. 오늘날처럼 클레바 팀이 지속적으로 소통을 이어간다면 저는 더 좋은 성과가 나타나지 않을까 생각하고요. 자, 그리고 방금 전에 위믹스 팀에서 공지 하나를 올렸습니다. 이 내용을 대략 설명드리자면, mainnet은 그 어떤 시스템보다 안정성이 갖추어져야 하기에 위믹스는 다각도로 검증하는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필요하다면 더 많은 검증을 진행할 것입니다. 위믹스 팀은 mainnet 출시를 2022년 3분기를 목표로 진행 중에 있습니다. 언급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위메이드 측에서 잠정적인 mainnet 출시 일자로 언급했던 8월 1일보다 mainnet 출시의 시기가 늦춰질 수 있다 보시면 되겠고요. mainnet이란 것은 빨리 나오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앞으로 위믹스 플랫폼 성장의 가장 근간이 될 그러한 작업이거든요. 실제로 클레이튼 mainnet에 문제가 생기게 되니까 오늘날의 클레이튼이 어떤 지경에 이르렀습니까? 많은 프로젝트들이 떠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 최초의 mainnet을 안정적으로 구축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 보시면 되겠고요. 위믹스는 그 안정성을 갖추기 위해서 오늘날 mainnet 출시를 3분기를 목표로 진행 중에 있다 언급을 하고 있으니 우리 생각보다는 시기가 늦춰진 것 같긴 하지만 어찌됐건 두 달 안에 나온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까지 코인 구조대였습니다. 앞으로 위믹스가 어떠한 mainnet을 들고 나올지, 그리고 mainnet 도입 이전에 거버넌스 합류가 일어날 수 있다, 그 가능성에 대해서 언급했기 때문에 또 우리가 위믹스에 들어올 거버넌스를 기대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화이팅!